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 입단을 하고 칠 년째이자 마지막 해였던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맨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시즌 개막을 앞두고 이천십이 년 유월이 되면 계약 만료가 되는 박지성의 재계약 소식이 국내 팬들에겐 핫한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맨유의 측면은 다소 불안정했습니다. 안토니오 발렌시아는 발목이 부러지는 큰 부상, 박지성은 아시안컵 차출 부상으로 이 개월가량 이탈했죠. 기대를 모은 오베르탕 베베는 프리미어리그급이라 보기 힘들었습니다. 따라서 애슐리 영을 새롭게 영입한 건 신의 한 수라는 평이었죠. 박지성, 나니, 발렌시아, 애슐리 영까지 측면 자원이 많아 박지성의 험난한 주전 경쟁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거슨 감독은 그동안 보여준 활약에 만족감을 표하며 일 년 계약 연장으로 박지성에게 신뢰를 보내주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열린 커뮤니티 실드에서 리그 우승팀 맨유와 에프에이컵 우승팀 맨시티가 격돌했습니다. 박지성은 결장했고 대신 나니가 맹활약해 삼 대 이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었죠. 이는 맨유의 열아홉 번째 커뮤니티 실드 우승. 다만 신예 골키퍼 데헤아가 에딘 제코와 레스콧한테 실수성 실점을 내주었다는 게 불안 요소였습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일 라운드 첫 개막 경기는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과의 대결. 놀라운 건 지난 시즌 득점왕 베르바토프의 선발 제외였습니다. 대신 웰백이 나왔죠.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시즌 확 달라진 맨유 전술에 베르바토프가 녹아들지 못했기 때문. 젊은 피 데니 웰백과 치차리토는 순발력과 잠재력으로 퍼거슨 감독의 눈도장을 받습니다. 특히 웰백은 개막전에 이어서 나온 이 라운드 토트넘전에서 한 골 일 도움을 올려 빠른 속도전에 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한편 박지성은 베르바토프의 처지와 달리 여전히 맨유 중심 선수 중 하나로 분류되었습니다. 토트넘전 후반 영 대신 교체 투입된 박지성은 달라진 맨유 팀 스피드에 빠르게 적응을 했습니다. 원터치 패스에 능했던 탓에 팀 플레이에 녹아들 수 있었던 것이죠. 아스날은 이런 맨유를 막기 힘들었습니다. 삼 라운드에서 이 두 팀이 붙었는데 아스날의 어린 풀백들은 영과 나니의 이러한 움직임을 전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그나마 아스날의 홀딩 역할을 맡았던 코클랭이 교체되면서 내리 다섯 골을 허용했습니다. 토탈 스코어가 팔 대 이. 나니와 교체 투입된 박지성은 교체 삼 분 만에 시즌 첫 골을 성공시킵니다. 이천오 년 입단 이후 아스날을 상대로 다섯 번째 골. 아스날은 한 경기 팔 실점은 구단 역사상 최다 실점 타이 기록이었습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를 바르셀로나에게 내주었고 나스리를 맨시티에게 빼앗겼습니다. 순식간에 팀의 에이스가 모두 빠져나간 셈이어서 애당초 맨유를 이길 수 없는 조건이었죠. 엄청난 대승의 흐름은 다음 경기 볼튼전 다섯 골로 이어갑니다. 루니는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 기록으로 맨유의 골 해결을 본인이 할 것임을 천명했습니다. 오 라운드 첼시전은 박지성이 주중 챔스 경기를 뛴 탓에 결장을 했고 대신 왼쪽에 영, 오른쪽에 나니 조합으로 경기에 나섭니다. 전반에만 세 골을 몰아넣은 맨유와 빈 골대에 골을 넣지 못한 토레스의 실수로 맨유가 대승을 가져갑니다. 압박과 스피드로 시즌 컨셉을 잡은 젊은 맨유는 그동안의 안정된 수비와 역습이란 스타일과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었습니다. 이런 맨유의 리그 초반 오 연승 제동을 건 팀은 스토크시티였습니다. 루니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졌고 치차리토까지 경기 시작 팔 분 만에 부상으로 그라운드를 떠났으니까 공격의 차포가 모두 사라진 셈이었습니다. 스토크전 무승부 이후 투톱 전술은 수정될 수밖에 없었고 웰백이 원톱 공격수가 됩니다. 리버풀과의 안필드 원정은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는 결과보다 에브라 수아레즈의 인종차별 사건으로 떠들썩했습니다. 박지성은 선발로 등장을 했는데 일 대 일로 비긴 경기에서 눈에 띄는 태클 능력을 보여주었고 퍼거슨 감독은 공격수로는 보기 드문 능력이라고 칭찬까지 합니다. 문제는 맨유의 빌드업을 이끌어줄 풀백들이 잦은 부상에 시달린 것이었습니다. 하파엘 파비우 형제를 대체하기 위해서 크리스 스몰링과 필 존스를 번갈아 측면에 활용하고 있었죠. 전문 풀백이 아니었기에 리버풀전에 이은 맨시티전에서 에반스가 퇴장을 당하고 결국 대량 실점을 하고만 맨유. 플레이메이커 부재 역시 컸습니다. 마이클 캐릭, 데런 플레처, 안데르송 모두 킬패스엔 능하지 못했고 긱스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스콜스가 은퇴한 빈자리가 뼈저리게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름에 스네이더를 영입하려고 했던 것이었죠. 맨시티에게 여섯 골을 내주자 퍼거슨 감독은 최악의 날이다. 내 인생 최악의 결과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을 정도. 이렇게 맨유는 자존심을 구겼고 맨시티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급부상합니다. 이후 맨유는 에버튼전, 썬더랜드, 스완지전까지 일 점 차 아슬아슬한 승리를 겨우겨우 챙겨갔고 치차리토가 팀의 귀중한 결승골을 세 번이나 기록해줍니다. 리그는 꾸역승을 이어갔지만 챔스는 육 시즌 만에 십육 강에서 탈락하는 참사가 벌어집니다. 과도한 세대교체에 따른 부작용일까요? 스위스 바젤과의 마지막 조별 경기에서 이겨야 했던 맨유는 일 대 이로 패하고 말았는데 당시 스물한 살의 스위스 메시 샤키리에게 맨유는 사정없이 유린을 당합니다. 맨유의 극심한 충격에서 이겨내게 해준 것은 베테랑들의 힘이었습니다. 극심한 골 가뭄이었던 루니가 리그 울버햄튼전에서 멀티골을 넣어준 것입니다. 오랜만에 대승을 거둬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던 맨유는 다시 공격의 활력을 찾기 시작합니다. 전반기 마지막 경기였던 위건과의 경기에 오랜만에 선발로 나온 베르바토프가 해트트릭을 꽂아 넣으면서 팀의 대승을 이끌었고 박지성도 선제골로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분위기는 이천십이 년 초 벌어진 후반기 시작과 함께 와르르 무너집니다. 최하위 블랙번전 세 골을 얻어맞고 패한 데 이어서 뉴캐슬전까지 두 경기 연속 세 골을 얻어맞았습니다. 빅포 외에 다른 팀에게 두 경기 연속 진 것은 칠 년 만이니까 그만큼 충격적인 패배였습니다. 따라서 이 위 맨유와 일 위 맨시티와의 격차는 다시 승점 삼 점 차이로 벌어졌고 한 경기 덜 치른 토트넘에게 바짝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마이클 캐릭이 센터백으로 등장을 했을 정도니 이미 수비에 큰 구멍이 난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나마 수비 조직이 정상으로 돌아온 이십이 라운드 오 위 아스날 원정에서 따낸 승리는 값졌습니다. 스콜스의 현역 복귀가 어찌 보면 신의 한 수였죠. 스콜스가 없었더라면 후반기 맨유는 이대로 무너질 뻔했습니다. 이십사 라운드 첼시전은 그야말로 스콜스 역할을 제대로 보여준 한판이었습니다. 첼시에게 먼저 세 골을 내주고 후반 스콜스 교체 이후에 삼 대 삼 동점까지 만든 것입니다. 중원의 스콜스 캐릭 조합은 맨유의 든든한 축이 되었고 발렌시아는 우측 수비수로 포지션을 옮겨다니면서 포지션의 한계를 넘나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 열린 리버풀과의 리그 이십오 라운드는 루니의 두 골보다 퍼거슨 감독의 지략이 빛났습니다. 빠른 공격을 보여주던 리버풀에게 차분하게 상황을 조율하는 축구로 응수했고 스콜스, 긱스 노장의 노련함이 더해져 승리를 챙길 수가 있게 됩니다. 숙적 리버풀을 잡아내며 다시 우승 전선에 뛰어든 맨유. 뒷심의 맨유는 그렇게 리버풀전 승리를 포함해 삼십이 라운드까지 무려 리그 팔 연승을 달립니다. 놀라운 게 당시 우승 경쟁 중이었던 맨시티가 스토크와 썬더랜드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해서 무승부, 아스날전엔 아르테타에게 극적인 골을 얻어맞으면서 무너집니다. 사실상 리그 우승 향방은 맨유에게 매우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죠. 맨유는 삼십오 라운드 에버튼전에서 후반 육십구 분 때까지 사 대 이로 이길 때까지만 해도 무난한 우승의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 마루앙 펠라이니가 후반전 전방 깊숙이 파고들며 공격수처럼 연결을 해주었고 두 골을 도와줍니다. 팔십삼 분과 팔십오 분의 골. 올드 트래포드에 모인 칠만 오천 명의 관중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맨유는 궁지에 몰렸고 맨시티와의 피할 수 없는 삼십육 라운드에서 콤파니의 결승골로 우승은 더욱더 짙은 안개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두 팀 모두 승점 팔십삼 점인 가운데 득실이 맨시티가 앞서 일 위를 다시 탈환을 한 것입니다. 박지성은 빅게임에 선발로 출격을 했지만 미미한 활약에 그쳤고 삼 개월 만에 선발 출격이라 전체적인 자신감도 떨어져 있던 상황. 맨시티에서 시즌 최고라 극찬을 받던 야야투레를 막는 것은 버거워 보였습니다. 이제 박지성도 서른 살을 넘겼고 더 이상 젊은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맨시티는 커뮤니티 실드와 에프에이컵에서 연이어 맨유에게 패했지만 리그에선 달랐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알다시피 맨유와 맨시티는 남은 두 경기를 나란히 모두 승리로 장식했지만 득실 차이로 맨시티의 우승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맨시티가 구십이 분과 구십사 분에 연속골을 터뜨려 역전 우승 스토리를 썼던 것이고, 퍼거슨 감독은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박지성은 맨유 마지막 시즌 구백삼십일 분이란 비교적 적은 시간을 뛰면서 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로 자신의 임무를 다했습니다. 길면 길었던 칠 년간 맨유의 박지성이 우리에게 남긴 추억의 시간은 가슴 깊이 남았습니다. 박지성, 그대가 있어 행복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선수 시절 뛰어난 지능적 플레이를 감독이 돼서도 그대로 전술로 녹여낸 명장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